안녕하십니까. 축구승무패 교주입니다. 자, 이번 회차는 47회차입니다. 지금 2월이 많이 됐죠. 제가 아까 보니까 요 밑에 보이는데 17억 4천 900만원 되죠. 그럼 한 뭐 8억 9억 합치면 자, 25억 한 뭐 30억도 가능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 회차 마킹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축구 승무패가 참 어렵죠. 예, 한 경기 맞추는 것도 어려운데 14경기를 맞춰야 되니까 굉장히 어렵습니다. 대신에 1등을 하시면 금액이 크죠. 그리고 뭐 어떤 분들은 승무패를 안 하고 하지 않으시고 승부식만 한다. 왜냐? 그것은 승부식은 배당으로만 지급을 하기 때문에 내가 10배에 도전하면 10배 그냥 주는 겁니다. 근데 승무패는 우리가 이 다 우리 돈이죠. 뭐 각자 다 낸 돈일 수도 있는데 로또도 마찬가지입니다. 세금이 제가 뭐 정확하지는 않지만 뭐 언뜻 계산해 봤을 때 일단 50% 띱니다. 그리고 당첨 금액에서 또 띄죠. 그러면 뭐 최소한 뭐 한 70%까지 뛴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뭐 그렇게 이런 거 저런 거 다 따지면 뭐 토토든 로또든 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토토든 로또든 좋은 의미로 소액으로 구매하시고 즐거운 일주일을 뭐 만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로또 같은 경우는, 토토는 뭐 제가 잘 자세히는 모르겠지만 로또 같은 경우는 뭐 좋은 일도 많이 한다고 봅니다. 그래서 자, 서론이 좀 길어졌습니다. 1번 승, 2번 <coughs> 패, 3번 승, 4번 패, 7번까지 무승부입니다. 그 지난번에도 제가 복식을 좀 설명을 좀 드리다가 말았는데, 최근 이 경기들이 복식 사용하기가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이 전체적으로 어디다가 어떻게 복식을 사용해야 될지, 물론 뭐 제가 정확하게 뭐 정답을 알고 추천해 드리면 더 좋겠지만, 저도 데이터 위주로 많이 배팅을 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너무 많이 여러분들에게 복식을 이렇게 말씀드리면 여러분들도 많이 개인적인 본인만의 스타일대로 하셔야 되는데, 왜 교주가 본인은 7번에 성을 했는데 왜 교주는 무를 했을까, 그 정도만 참조하시고 또 다시 한번 연구해 보시라고 제가 이렇게 영상을 만드는 겁니다. 제가 뭐 영상을 만들어서 이게 정답이다, 아니면은 뭐 이쪽이 유리할 것이다, 이렇게 말은 하지만 여러분들이 최종 선택을 잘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배팅을 하실 때 호주머니 사정에 맞게끔 하시면 되고, 또 본인들이 지금까지 유튜브를 보고 또 데이터를 보고 하셨지만은 그런 것들 다 믿지 마시고 본인들만의 분석 방법을 찾으셔야 됩니다. 국내 리그는 국내 리그에 맞는 분석 방법이 있을 것이고, 뭐 외국 해외 리그는 해외 리그에 맞는 분석 방법이 있을 것입니다. 축구가 지난 뭐 미국 축구 같은 경우는 제가 뭐 예측을 했는데 거의 다 반대 아니면 뭐 이상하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또다시 2월이 됐는데, 많은 사람들이 최근 데이터 이런 거 가지고 많이 하죠. 근데 축구가 뭐 물 건너서 그런 미국 정도에서 하는, 뭐 우리나라 축구도 제대로 못 맞추죠, 보통 사람들이. 그런데 외국 축구까지 정확하게 맞출 수는 없습니다. 그걸 맞추려면 뭐 라커룸에 같이 가서 컨디션까지 체크해야 되는데 그 정도까지는 할 수가 없으니까, 지금 우리는 여기 앉아서 최근 데이터, 상대전적, 그 다음에 이 팀이 이번 경기에 얼마나 신중하게 모든 것을 승리를 위해서 쏟을 것인가, 그런 점들을 조금 분석을 하는 정도밖에 안 되겠죠. 그래서 호주머니 사정에 맞게끔 뭐 8마킹이든 16마킹이든 하실 때, 나는 이번에 지금 J리그가 9번부터 13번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J리그를 분석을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에 요 1번부터 2번까지 J리그죠. 그 다음에 나머지는 국내 리그 1부, 2부 리그가 섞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군데군데 복식할 게 제가 볼 때도 몇 군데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점들을 조금 잘 섞으셔서 최종 마무리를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또 서두가 길어졌네요. 자, 8번의 승. 제가 집이 울산입니다. 집은 지금 뭐 대구지만 고향 울산입니다. 제가 울산에서 생활할 때는 울산이 그 현대 이 호랑이 축구단이죠. 거의 안 빠지고 대구도 물론 초창기 때는 제가 거의 많이 제가 직접 직관을 했습니다. 근데 울산 같은 경우는 지금 흐름상 홈보다는 약간 원정에서 좋은 느낌입니다. 지금 현재도 그렇고 과거에도 조금 그랬습니다. 그리고 지금 서울과 맞대결인데 이 부분은 서울이 지금 현재 나쁘진 않습니다. 그리고 울산도 나쁘진 않고, 저는 왜 패를 선택을 했냐면 클럽 월드컵을 갔다 오고 난 뒤에 선수들 심리 상태 그런 걸 또 집어넣고 울산이 원정이라는 점을 조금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한 골차 승부로 울산이 조금 더 유리하지 않을까 그렇게 봐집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무승부까지 조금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다득점이 난다 하더라도 난타전 같은 느낌이 들기 때문에 이 부분은 복식으로 제가 실력 경기 중에서 요 한 개 정도는 승은 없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승은 없고 무에서 패다. 패인데 무를 조금 생각을 하셔야 되겠다. 그런 생각입니다. 나머지 경기들은 지금 일본 경기들이 8번부터 9번부터 요 경기들은 제가 분석해 보니까 요렇게 비슷하게 나옵니다. 비슷하게 나오는데 문제는 요 위에 1번부터 한 4번까지 경기가 무승부도 보이고 승패가 제가 승패로 나눠져 1번부터 4번까지는 승패로 나눴지만 요 경기들이 의외로 무승부 경기가 나올 수 가능성이 조금 있습니다. 왜냐면은 강원도 그렇고, 근데 이번 경기는 제가 왜 강원을 승을 했냐면 이 지금 현재 강원의 흐름상 이번 홈 경기는 충분히 1점 차 이상 승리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왜냐하면 요거는 데이터를 떠나서 심리적인 분석이 조금 더 들어갔습니다. 그런 점 양해하시고, 자, 전북은 포항이 지금 현재 전북을 이길 가능성이 조금 힘들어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 김포하고 여기는 제가 볼 때는 굉장히 경기 내용이 박빙인 것으로 확인됩니다. 그래서 승무패 다 나올 수 있는 경기이기 때문에 그래서 추천은 무승부로 드리는 걸로 최종적으로 마무리 잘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1,000원짜리 저처럼 위에서부터 승무 뭐 이렇게 분석하실 때 이렇게 내려와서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하시고, 자, 이렇게 했다. 자, 이렇게 하면 넘어가죠, 금액이. 조합 자체가. 그런데 이렇게 했다. 그래서 호주머니 내가 보니까 한 뭐 예를 들어서 한 뭐 2만원 3만원 밖에 없다. 그래서 뭐 위에서부터 다시 하든 뭐 옆 사람이 이번에는 뭐 서울 이랜드가 100% 이긴다 이래서 뭐 이거 하나 빼고 이렇게 배팅한다. 이렇게 하시면 제가 볼 땐 매 회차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매 회차. 그래서 그런 점들을 조금 자제를 좀 하시고 처음에는 이렇게 1,000원짜리로 내려오셔야 됩니다. 왜냐면 이 한 경기 배팅한다 생각하고 구매를 하셔야지 14경기를 구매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이건 뭐 며칠 분석해도 답이 안 나옵니다. 이건 답이 없는 경기입니다. 그래서 컴퓨터 게임이 아니기 때문에 사람이 하는 경기이기 때문에 분석 자체가 안 됩니다. 이거는 최근 성적이나 상대 전적, 그 다음에 어떤 흐름이나 심리 상태, 그 정도 뉴스 뭐 그 정도로 분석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100%가 아니죠. 그래서 내가 이 한 경기 1번 한 경기에 뭐 한 요 한 경기만 배팅을 했을 경우에 승에다 배팅할 것이다. 그러고 통과. 그 다음에 2번 경기는 지금 현재 흐름이 좋고 하니까 쭉 하다가 요 옆에 체크를 해 놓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예를 들어서 뭐, 자, 이렇게 뭐 아까 저 이야기 하셨죠. 여기 뭐 전복이 이렇게 하시면 여기다가 체크하지 마시고 요 옆에 또 종이 빈칸이 있죠. 거기다가 체크를 하세요. 체크를 하시고 이렇게 요쪽 복식칸에 내려오실 때는 1,000원짜리로 내려오시고 나중에 호주머니 사정에 맞게끔 체크된 부분이 한 네다섯 개 된다. 그러면은 그 네다섯 개만 다시 한 번 더 분석하시고 그 다음에 또 단통이 또 정확한지 다시 한 번 더 분석하시고 또 오늘 분석했으면 내일 다시 한 번 더 분석해 보십시오. 왜냐하면 최종 배팅하기 전까지 또 분석을 하면 더 좋으니까. 그래서 분석을 한 번 더 하시면 오늘은 이런 1,000원짜리 마킹이 나왔지만 내일이면 또 이런 마킹이 안 나옵니다. 예, 사람 심리가 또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첫날 거, 둘째 날 거 여러 가지를 물론 뭐 첫날 게 다 맞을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이번 회차 다음 회차 이거를 뭐 한다라고 그만둘 것도 아니고 몇 년, 수십 년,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뭐 횟수로 따지면 20년이 넘었습니다. 근데 그 정도로 쭉 길게 하시려면 자기만의 어떤 패턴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그 패턴의 결과가 부딪히게끔 그래야 1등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점들을 좀 제가 조금 더 경험, 여러분들보다는 조금 더 경험이 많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적용을 하시면 나중 언젠가는 자기 패턴 안에 꼭 1등이 들어옵니다. 들어오기 때문에 꼭 상대전적 하나로만 배팅하지 마시고 조금 더 가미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 성적이 축구나 스포츠는 최근 성적이 거의 절반 이상 가까이 차지를 하죠. 근데 그 외에 조금 예외적인 부분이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3패를 했다든지 2패 이상을 했다, 뭐 4패 중이다 그러면 갑자기 뭐 없던 힘도 생겨서 승리를 할 수는 있습니다. 근데 그런 것까지 조금 더 분석에 넣으셔 가지고 그렇게 최종 마무리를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 교주 47회차 1,000원짜리 마킹 마치겠습니다. 자, 이상입니다.